주말인 오늘 날이 대체로 맑아서 야외 활동하는 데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 다만 오전까지 남부 곳곳으로 짙은 안개가 끼겠고 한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 또 강한 자외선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오후부터 중부와 경상권에는 바람이 강해지겠습니다. 현재 아침 기온 평년보다 높은 기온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십에서 십오 도 내외를 보이며 서늘하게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이십 도에서 삼십 도를 보이는 가운데 특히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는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때이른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또 맑은 날씨 속에 자외선이 무척 강해지면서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올라가겠고요. 오존 농도도 대체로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그리고 오후부터 중부지방과 경상권을 중심으로 바람이 순간 풍속 초속 십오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고비사막과 내몽골 고원에서 황사가 발원했는데요. 이 황사는 내일부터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 정보와 앞으로 발표되는 미세먼지 정보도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